우라와가 또 사고가 생겼는데, 우라와랑 마치다 경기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우라와 팬이, 일반석에 앉은 팬이 우라와 서포터즈들한테 법규를 날렸다 라고 내가 이해한 게 맞지?
맞아요. 법규를 날렸어요, 실제로.
그리고 법규밖에 안 했는데 영구 입밴을 먹었다. 맞지?
맞아요.
이게 맞나?
맞아요.
아니,
그 주인장이 얘기한 게 정확합니다.
아니, 아니 그 자기 팀 서포터한테 보내는 것도 웃기고.
근데 무슨 저거 가지고 영구 밴을 하냐?
이게 또 나름대로 그 이유가 있는 거는 같은 게, 우라하면은 사실 그 사고 많이 치는 서포터 이게 가장 먼저 떠오르잖아요.
그치. 그런 이미지를 탈피하려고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그것 때문에 좀 강하게 징계를 내린 것이 아닌가 싶기도 한데, 그게 가장 이제 개연성이 있는 거라고 보는데, 사실 이거 가지고 주인장이랑 이제 저랑 얘기를 좀 많이 했어요. 그래도 이 정도까지 영구밴을 먹일 그런 사유인가. 요거를 처음 보고 엄청 되물었어요. 그만큼 이제 법규를 가지고 영구밴을 하는 게 이게 맞냐 하면서 이제 엄청 되물어봤는데,
아니 이해가 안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마치다 팬한테 그 법규를 했다는 건가?
진짜 이해,
아니면은 그 마치다 팬이 아니 우라와한테 했다니까 마치다 팬이 했겠지 하고 봤는데 아닌 거야. 그래서 <laughs> 좀 예.
무슨
진짜 어메이징해요.
무슨 법규 한 번 했다고 저렇게 영구밴 <laughs> 좀 그래.
그러니까 영구 입밴을 먹이는 거는 참 쉽지 않다.
지난 방송 때는 이제, 저번 방송에는 이제 가짜 팬 색출 그걸로 이제 한번 다뤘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또 일반 팬이 서포터한테 법규했다고 영구밴을 먹이고 참 매주 매주 이제 분량을 주는 우리 우라와 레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근데 또 댓글을 보니까 다 부정적이었던 게, 야, 그렇게 강경하게 처벌할 바에는 그냥 니드 서포터들이나 강경하게 좀 처벌해라. 그런 반응들이 대부분이었더라고요.
그래요.
애지간히 또 이미지가 안 좋은가 싶기도 하면서도 너무 강경하게 대응을 하지 않았는가 생각이 됩니다, 이거는.
아니 그 정도가 있지.
난 너 너무 투머치다.
<laughs> 아니 장발장에 빵을 훔쳤는데 갑자기 너 이 새끼 사형 하는 거잖아.
그렇지. 이게 또 골 때리는 게 그냥 우라와레즈 성인팀만 출입 금지가 아니라 유스팀이랑 여자 축구팀도 아예 그냥 싹 다 밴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우라와 관련 경기는 다 못 본다.
참 이게 엿 하나 날렸다고 이렇게까지 될 일인가 싶기도 하면서도요.
엿 하나 날렸다고 저렇게 다 뱀먹을 일인가 싶기도 하고.
이제 마지막 줄에 이제 앞으로도 이런 일이 있을 시 방지 대책에 주력을 다하고 위반 사안에 대한 적정하고 의연한 대응을 철저히 안전하고 쾌적한 경기장 실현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를 했거든요. 앞으로도 이렇게 강경하게 대응을 하겠다는 그런 암시인가 싶기도 하면서요. 암시인가 싶기도 합니다.
그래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이게 정도가 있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밖에 안 듭니다.
좀 정도를 벗어나긴 했어.
그래요. 그래요. 우라와 서포터들이 했던 사고에 비해서는 너무 억울하지 않을까 싶은데 저거 징계받은 사람이.
네, 일단 수동으로 대충 맞췄고, 갑자기 이렇게 아무것도 안 했는데 뻥나는 건 처음이네.
네,
그래요. 아무튼 그래요. 여러분도 조심하십시오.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법규 한 번, 앞으로 법규 하려면은, 일본에서 법규 하려면 영구배를 당할 수도 있다.
그래요. 얘네들은 봉사활동에도 안 풀어주니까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헉.
그렇습니다. 헉.